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4장 7절 말씀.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나를 지키시고 오늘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능력을 힘입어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순간을 능력 있게 하지는 마소서. 내가 능력을 과시하려 할 때는 멈추어 주소서. 능력이 필요 없을 때에도 능력을 보이려는 욕망을 버리게 하소서. 필요한 때에만 능력 있게 하시고 다른 때에는 사랑이 있게 하소서. 누군가를 도울 때 능력 있게 하시고 과시하려 할 때는 무능하게 하소서. 아버지께서 주신 능력이 죄를 짓는 데 사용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의 능력을 마치 내 것인 양 착각하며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않게 하소서. 능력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